아, 이제 소리 좀 켜야겠다.
사집에도 있고. 야, 내 머리.
왔음동 왔음동. 근데 우리 밍맘 밍맘 왜 거기 있어? <laughs> 밍맘 어째서 거기 있어? 야, 사격장 들어가! 저기서 밍맘 프리들 때린다 저 개새끼들.
확인 확인.
하나 기절. 쌍놈의 새끼들. 살려! 아, 쟤 목 맞았어. 씨. 안돼 우리 밍맘. 걔 기절. 일독 기절. 해우소 앞에.
확인 확인 확인.
살리러 가.
오케이.